부자로 태어난 게 엘리트로 태어난 거라잖아요. 그게 말도 안 되죠. 그게 진짜 제가 볼 때 나만 잘난 게 아니라 얼마나 주변 사람들을 아우를 수 있냐. 실력자라고 표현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엘리트라고 표현해야 되겠습니까?
Question mark.
그렇죠. 그건 question mark라는 거예요. 엘리트의 마음이 넘쳐나죠, 진짜.
구, 어, 어, 구구절절 느껴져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업의 의미와 진짜 그렇죠.
와, 그러니까 엘리트로 인정합니다. 예, 엘리트로 인정합니다. 실력자는 수익화를 걱정하고 엘리트는 생태계를 걱정해요. 그 생태계에는 수익화는 당연히 포함됩니다.
아, 좋은데?
그렇죠. 끝장나죠.
아주 좋은데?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함께하는 구독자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독자 여러분, 책을 읽으시면 우리 다 엘리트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여, 아, 대
오늘은 스물두 번째 예. 시간, 스물두 번째 시간. 어, 스물두 번째 시간의 주제는 내가 생각하는 엘리트. 음. 이게 그거 뭐냐?
네가 생각하는 엘리트.
네, 제가 생각하는 엘리트. 제가 생각하는 엘리트. 보통 이제 그 엘리트, 그, 그러니까 제가 이 글을 왜 쓰게 됐냐면은, 어, 이 뼈아대는 보통 많은 주제들이 우리가 생각했던 좀 당연함에 대한 질문을 어떻게 보면 좀 철학적, 근본적 질문이죠. 어, 던지는 걸로 모든 게 시작되는데, 보통 우리가 어떤 표현을 자주 쓰냐면은 어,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 엘리트 코스. 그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들 뭐죠? 이제 뭐, 어, 명문대 가고, 막, 음, 또 회사도 좋은 데 가고, 음. 거기서 승진 빨리 하고, 예? 그걸 이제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는 그 뭐랄까 전형적인 사람들의 이렇게 뭐라 그럴까 필수 코스? 그거를 이제 엘리트, 어, 뭐 필수 과정을 진짜 엘리트 코스라 그러는데, 그런 거를 어, 저는 그거에 별로 딱히 동의를 안 합니다. 왜냐면은 그러면은 뭐라 그럴까, 수능 잘 보고, 사실 수능 잘 보는 거는 사교육이랑 엄청 상관이 있거든요, 진짜. 그러면은 사교육, 그러면 사, 그 사교육, 그 진짜 여러분 그 뭐라 그럴까, 그냥 수능만으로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대학을 가게 되면은 뭐가 가장 크게 문제가 되냐면은 그거예요. 어, 그거 강남권이랑 그 특목고 있는 친구들이 점수가 너무 높게 나와요, 진짜.
음, 맞습니다.
아예 그러니까 막 그런 것, 저는 이제 요즘에 수시가 너무 복잡해서 몰라서 저도 옛날에 그런 게 있었어요. <clears throat> 수시 다 없애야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왜 수시가 있나 보니까 너무 지금 차이가 심해졌어요. 그냥 수능으로만 했을 때는 그 뭐랄까 지방에 사는 친구들이나 좀 이렇게 경제적 사정이 나쁜 친구들이 상위권 대학에 갈 확률이 너무 낮게 나오더라고요. 그게
그건 뭐 예전에 제가 그래프를 봤는데 지방은 차치하고 서울 내에서 구별로 서울, 서울대 갔는데 강남부터 두두두두두두두 떨어집니다, 그냥.
예, 너무 심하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예. 예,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게. 예, 네. 그럼 그거 웃기잖아요. 그러면 뭐 부자로 태어난 게 엘리트로 태어난 거라잖아요. 그게 말도 안 되죠. 그게 진짜 제가 볼 때. 예? 그러니까 저는 뭐 예를 들어 사교육 잘 받아서 명문대학교 가고, 명문대에서도 환경이 좋으니까 준비를 잘해서 또 그 경쟁을 또 잘 뚫어서 대기업 간 거를 전혀 엘리트, 엘리트라고, 특히 뭐 그런 거를 엘리트 코스라고 밟으면은 너무 인생이 슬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뭐 여기 엘리트, 제가 생각하는 엘리트에 대해서 막 구구절절하게 써놨는데, 어 뭐 제가 볼 때 그 엘리트라는 거는 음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뭐 제가 말하는 이게 엘리트가 이게 정답입니다! 그건 아니겠죠, 그렇죠? 근데 굳이 일단은 저는 그걸 확실히 다시 강조하고 싶은 게, 어떤 주어진 환경 때문에 사람이 잘 된 거를 엘리트라고, 그 다음에 그거를 그 사람들이 엘리트라 그러면은 그 사람들만 엘리트라 그러면 더, 덜 짜증 나겠는데, 그렇게 안 산 사람도 저 사람은 엘리트라 그러잖아요. 그게 나 그게 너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그냥 저는 그거는 진짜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 거고, 제가 생각하는 엘리트는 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굳이 좀 이렇게 정리된 용어로 표현하면 이기적 이타주의자가 좀 엘리트인 것 같아요. 이기적 이타주의자. 이기적 이타주의자가 엘리트고, 음, 특히 엘리트라고 하면은 나만 잘난 게 아니라 얼마나 주변 사람들을 아우를 수 있냐. 저는 이게 엘리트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차라리 미국에서 말하는 엘리트는 좀 진짜 엘리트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러분, 미국은 그 명문대를 볼 때 그, 그 친구의 진짜 우리나라의 그 가짜 수행평가 같은 거 말고 진짜 수행평가를 좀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왜 운동부, 운동부에서 막 캡틴한 거 주장한 거를 되게 막 그게, 그게 꼭 있어야 되는데 그 입시할 때. 그래서 미친놈들인가 그랬어. 그 무식할 때 모를 때. 근데 이제 좀 알겠는 거예요. 그 운동을 하면서 두 가지를 볼 수 있잖아요. 하나는 이제 리더십도 볼 수 있고 하나 또 그릿도 볼 수 있잖아요.
정말 정확합니다. 예.
그러니까 아, 나는 그때 뭐, 뭐, 왜, 왜 막 물리과 뽑는데 왜 조종 이거 하는 애들 막, 막 미식축구 하는데 왜 캡틴은 가산점을 주는 게, 나는 미국이란 나라가 막, 막 잘 무식하니까 모르니까 아, 돈만 내면 다 되는 나라구나 막 그런 걸로 생각했었어요.
어, 실제로 미국의 비즈니스 이렇게 고문, 그러니까 특히 리더십 고문, 또 더 나아가서 이사, 사회 이사 이런 분들이 그런 그 스포츠 코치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음. 음. 음.
감독이나.
음.
어? 그러니까 사람, 이 스포츠라는 건 기본적으로 팀 단위로 조직적으로 움직일 때 어떤 한 마음으로 모여서 어떤 퍼포먼스를 내야 되잖아요.
음. 음.
핵심이 여기에 리더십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코치나 감독은 당연히 그 안에서 여러 사람들을 아울러서 특정 목표를 이루, 이루기 위한 리더십에 대해서 고민하고 연구하고 실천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비즈니스 배우려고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아, 그 좋은 게 여기 이제 없는 얘기 해드리면 좋으니까 여기 근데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그러니까 엘리트 하면 딱 좋은 게 있네요. 아주 최근에 좋은 게 요즘에 이제 저희 이제 뼈아대랑 뼈아대보다 먼저 나와서 이제 더 베스트셀러가 일찍 된 책이 삼성 그 권오현 회장이 지금도 회장이니까 존귀한 권오현 회장이 쓴 초격차란 책이 이제 베스트셀러거든요. 제가 그 책 다 읽었어요. 어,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그 책을 절대 읽으시면 안 됩니다. 어, 살면서 그렇게 별로인 책을 양장으로 만든 건 처음 봤어요. 제가 진짜. 어, 진짜 별로고, 제가 동시에 읽은 책이 이제 유튜브 레볼루션이라고, 제가 그 이제 작가 이름은 까먹고 그 사람이 이제 유튜브 씨비오예요. Chief of Brand Officer. 그러니까 뭐, 뭐, 뭐 마케팅, 뭐 브랜딩 총 책임자? 음. 아무튼 그 두 사람이 되게 소위 말하는 둘 다 엘리트인 거잖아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트 기준에서는. 왜? 둘 다 일단 되게 높은 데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아, 권오현 회장도 맞아요. 권오현 회장도 아마 서울대인가 카이스트인가 둘 중에 하나 들어갔고, 그 다음에 그 옛날에 스탠포드에서 공학 박사 받고, 그 다음에 거기 외국에서 좀 있다가 한국으로 왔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그 뭐냐, 그 유튜브 레볼루션 쓴 씨비오도 똑같아요. 아, 그 이제 그 사람 학력은 모르는데 그 사람은 진짜 커리어로 진짜 엘리트예요.
커리어가 엘리트지.
에이치비오, 넷플릭스, 그 다음에 유튜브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거의 최강자인 것 같아요, 그 사람이.
그래서 넷플릭스 뭐 성장기에 있었고, 성장기에 있었고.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저는 권오현 부회장을 엘리트라고 말할 수가 없고, 저는 어, 그 다음에 누구지? 그, 시, 그 유, 유튜브 씨비오는 엘리트라고 말하고 싶은 게 객관적인 걸로, 제 주관적인 의견이 아니라 객관적인 걸로 어떤 면에서 둘은 내가 엘리트로 제 기준에서 구분할 수가 있냐. 일단 권오현 부회장은 저는 왜냐하면 제가 삼성 디스플레이 있을 때 그분이 우리 삼성 디스플레이 회장이었을 거예요. 아, 무슨 디에스 총괄, 아무튼 저희의 그 최종 의사결정권자여서요. 권오현 부회장은 제가 엘리트라는 말은 안 하지만 실력자예요. 그래서 엄청난 실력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실력자랑 엘리트는 좀 구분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막 엄청 막 다 실력 있다고 예를 들면은 막, 어, 막 뭘 잘한다고 뭐 엘리트 그러진 않잖아요, 그냥요.
그게 이제 그 거기에 핵심은 뭐냐면 왜 엘리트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논의를 하냐. 엘리트는 이 사회의 선망의 대상입니다.
그럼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사람을 나의 롤모델로 삼을까 할 때 엘리트가 보통 자, 태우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사람이 엘리트냐에 대해서 우리가 잘 얘기할 필요가 있어요.
롤모델일 테니까.
근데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 바라보고 따라가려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얼마나 웃기냐면은 그거예요. 기본적으로 둘 다 책을 썼는데 저는 이제 작가고 뭐 기획도 하고 컨텐츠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책 수준 차이가 너무 심해요. 아니 솔직히 그 매출 차이로면은 뭐 유튜브 씨비오는 권오현 부회장한테는 뭐 명함도 못 내밀거든요.
당연하죠. 예. <laughs> 택도 없지.
<laughs> 그러니까 유튜브 하나만 따져야 되니까 그 사람이 구글 씨이오는 아니니까 맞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죠? 이게 그다음에 유튜브 씨이오도 아니고 씨비오잖아요.
아유, 안, 그렇죠.
권오현 부회장은 진짜 수장이었고 거기에 진짜 뭐 이백조짜리 회사의 수장이었고.
제 생각은 뭐 저 안 봐봤는데 구글을 하던 매출로 따지면 순이익 매출로 따지면 엄청 차이 안 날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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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laughs> 시가총액이나 구글이 앞, 앞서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을 봤을 때 책을 쓴 우리가 이유가 있잖아요. 네. 어떤 내 철학을 알리거나 뭐 세상에 도움이 되거나 여러 가지 이유를 쓰겠죠. 저는 그 다음에 그것도 있어요. 책을 쓰는 이유는 그 이제 권오현 삼성의 상무만 돼도 삼성의 애사심이 엄청나요, 진짜. 음. 결국에는 그 쓴 목적 중에 하나는 어 뭐 그러니까 삼성이라는 회사의 그 애사심도 드러내고 싶고, 그러면서 그 삼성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삼성의 인지와 인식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런 관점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왜 썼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책을.
저는 아직 안, 안 읽어봐가지고.
예, 그 책을 모르겠고, 그러니까 왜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게 진짜 우리 책이 좋은 책이에요. 왜냐면은 요거 우리가 글쓰기에 대해서 강조를 엄청 네. 글쓰기에 대해서 강조를 엄청 하잖아요. 이유가 뭐냐면은 글쓰기를 그분이 직접 안 했어요. 그걸 구술을 정리한 거예요. 그게 뭔 차이냐? 전혀 달라요. 왜? 구술을 하면은 여러분 생각을 안 하고 바로 말하기 때문에 논리가 틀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대부분이죠.
예.
예.
근데 글쓰기는 여러분, 여러분의 사고를 엄청 이렇게 정제하는 작업이에요. 그 말하기보다는 논리력이 훨씬 위란 말이에요, 진짜. 근데 그거를 지금 현업에 있지도 않고 이제 현업에서 operation에 손을 뗀 거의 명예성 회장이 그 시간이 많을 텐데 자기가 이거를 직접 쓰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저는 놀랍고, 그 다음에 너무 다 뜬구름 잡는 소리예요. 열심히 하자, 최선을 다하자 이런 거예요. 근거도 별로 없어요, 뭘 주장을 할 때. 제가 제일 실망했던 부분이 그거예요. 제가 우리 친구들이랑도 벌써 얘기했는데 제가 그, 그 책에서 이제 좋은 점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나중에 이거 한번 뭐 이 책 읽지 마라 시리즈에서 한번 해드릴 건데, 제가 삼성에 있을 때 어, 삼성에 이제 소위 말하는 또 삼성 사람들이 생각하는 엘리트죠. 음. 저는 절대 그 사람들 엘리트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실력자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 사람들이 롤모델이면 이 사회 그렇게 그렇게 그냥 진짜 이악 물고 일을 해서 가족도 없고 이 삶도 없는 사람들이 이 사회의 리더가 되면은, 이 사회의 엘리트가 되면은 그게 우리의 뭐랄까 선망의 지점이 되니까 사회가 픽박해지거든요, 진짜. 난 그런 삶은 난 원하지 않아요. 저는 엘리트라면 실력도 있고 두루 품을 수도 있는 것도 있어야 된다고 보고, 둘 다 다 같이 엘리트라고 보거든요. 반쪽짜리 엘리트들이죠. 근데 저는 삼성에 있을 때 그 개발실이랑 이제 제조센터랑 이렇게 다른 데인데 막 이거를 상무들이 이렇게 막 바뀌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개발이면 개발이 있지 왜 제조센터랄까? 근데 그게 권오현 그때 당시 이제 부회장이었는데 부회장이 만든 거더라고. 그거는 진짜 잘한 거예요. 왜냐면 그 사일로 이렇게 해서 다 사람들이 소통이 안 되는 현상들을 이제 사일로 이펙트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그 사일로가 뭐죠? 곡식 이렇게 담아놓는 거, 이렇게 탑 같은 거. 그래서 그거를 타파하는 거는 예, 그러니까 소통해라고 강요할 게 아니라 리더를 바꿔버리면 된다는 거예요.
부서 이기주의라고. 어, 어.
왜냐면은 진짜 삼성에 있을 때 제가 이제 개발실이랑 그렇게 안 친해요. 제, 제, 저는 개발실인데 제조센터는 그렇게 안 친해요. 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고 음. 제조센터는 양산을 자기네가 한다니까 자기네가 돈을 번다고 생각하고 개발 우리가 개발 안 해주면 양산 어떻게 하냐 이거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긍지도 다 자기네 거 훨씬 강해요, 진짜 기본적으로. 그래서 서로 뭐 이렇게 소통이 잘 안 돼 실제로. 근데 임원이 바뀌어버리면 소통이 바로 될 수밖에 없어. 임원이 야 자료 좀 줘, 그럼 바로 넘겨야 돼요. 그래서 그게 아 그거는 진짜 잘한 행동이었다. 왜? 전혀 다른 영역이거든요, 개발이랑 양산은. 그 다음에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결국 부사장이나 사장에 가면은 제조랑 개발을 다 했기 때문에 사람이 폭이 넓어요.
음.
그건 진짜 잘한 거예요.
음.
거기까지는 내가 책에서 음 이거는 좋은 부분이네 하고 적고 읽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또 사례로 뭐가 나오냐면은 자기가 뭐 어떤 조직의 수장일 때 팀장 두 명이서 싸워갖고 팀장 둘을 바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이 없어졌다고 막 화목하게 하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게 그래서 리더를 바꿨을 때 효과도 하고 나오는 거 싸움이 없어졌대요. 나는 그런 미친 뇌피셜은 처음 봤어요, 진짜. 내가 그래서 우리 애들, 우리 동기랑 삼성 이제 친구들한테 이거 보여주면서 얘기했어요. 그때 권오현 부회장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마 사장이나 뭐 부사장이나 아무튼 되게 높은 직급이었을 거예요. 그 사람이 야, 니네 팀 바꿔.
팀장 바꿔?
팀장 바꿔. 팀장이 딴 각자의 팀으로 가서 해. 그랬는데 싸우면 회사 잘려요, 여러분. 그거는 너는 한 번만 더 싸우면 죽어 이 말이랑 똑같아요.
음.
근데 그거를 마치 소통이 잘 된 것 마냥 그거를 그렇게 써버리면은 답이 없는 거예요. 왜? 그 다음에 거기서 권오현 부회장이 독서를 많이 하는데 일 년에 칠십에서 칠십 권에서 백 권 읽는데요. 꽤 많이 읽거든요. 음. 삼성 있을 때 우리 주변 상무, 제가 알고 있는 상무가 한 세네 명에 뭐, 뭐 전무님도 있고 그랬는데 저 독서하는 사람 못 봤거든요.
어. 너, 너, 너 몰래 하는 거 아니야?
평소에 말하는, 예, 아니, 평소에 말하는 수준 보면 알고 어.
<laughs>
추천하는 책 보면 알죠.
어.
추천하는 책 보면 알죠.
그렇지.
추천하는 책 보면 알죠.
추천하는 책 보면 많이 알지. 어.
어디서 막, 막, 아, 난 그, 아, 내가 차마 못 말하는 쓰레기 책을 추천해서 내가 진짜 답답한 정도예요. 그다음 우리 이제 가까운 이제 임원 후보군 수석들, 상무 후보군 수석들 봐도 독서 진짜 안 하거든요. 안 해요. 그 다음에 제가 삼성 가서 물어보잖아요. 그럼 임원 되면 갑자기 백 권 할까요? 말도 안 되는 거. 원래 하던 애 안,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때요? 제가 삼성 가서 삼성에 제 강연, 제가 단일 기업으로는 이제 삼성 반도체 뭐 이렇게 삼성 뭐 물산 삼성이 제일 많이 갔는데 삼성이랑 그룹에 열 한 다섯 번에서 스무 번 간 것 같은데 제가 가서 물어보잖아요. 일 년에 스무 권 읽는 사람 손들라 그러면은 한 명도 안 들 때도 많고 열 명 읽는 사람 손들라 그러면 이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요. 열 권 읽는 사람, 열두 권 읽는 사람 들으라 그럴 때. 안 읽어요. 뭐 도대체 어, 그러면 그 사람이 리더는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그랬는데 그럼 삼성은 잠재적으로 망할 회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삼성의 성공 요소는 제가 저보다 그분이 더 많이 알겠죠, 사실. 예? 근데 삼성은 리더십보다는 진짜 엔지니어의 피와 땀으로 되는 회사예요. 개처럼 일해갖고 엔지니어들이. 어?
그러니까 뭐 너무 안타깝죠. 그 다음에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삼성 있을 때 사내방송, 삼성 사람들 진짜 격공할 거예요. 사내방송에 구글 잘 되는 케이스를 보여주는데 삼성이랑 구글이랑 업이 다른데 왜 구글 잘 될 걸 그대로 벤치마킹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내가 되게 삼성 있을 때 한심하다고 생각하고 저걸 실리콘밸리까지 돈 주고 찍었다는 게 정신병자들인가랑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그 당연히 안 되죠.
한심한 거예요. 음. 예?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다 싫어요. 뭐 보여드릴까요? 제가 이제 제 무선사, 그러니까 핸드폰 사업부 친구들한테 들었는데 핸드폰 반도체 제가 지금 어느 게 어느 건지 까먹었는데 둘 중에 하나 이 순서는 맞아요. 반도체 사업부인지 무선사인지 어디가 어디가 잘 되니까 이쪽 임원이 이쪽 임원을 견학을 간 거예요. 그래서 어디가 어딘지 몰라요. 가니까 이유를 알았어, 임원들이. 겨, 딱 겨, 벤치마킹 하고 나니까 야근을 엄청 많이 한다는 거예요. 야근 풀로 시켜야 된다고.
아, 엄청난, 엄청난 걸 알았네.
그 다음에 지금 아, 이거는 뭐, 뭐 야근은 이건 다 말해야 되니까 지금 김기남 사장인가 그 사람이 엄청 높이, 그 사람이 막 김기남 사장님이 지금 어디 뭐 부회장까지인가 갔을 거예요. 그 지금 그 사람이 이 반도체랑 이거 실세예요, 지금요. 그 사람 철학이 뭔지 아세요? 일주일에 뭐 팔십에서 백 시간씩 일해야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틀리진 않아요.
그럼 맞아.
왜냐면은 반도체는 창의적인 일이 아니라 노하우성의 기술이 되게 많아요. 이제 더 이상 교과서에 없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try and error가 정답이에요. Try and error 많이 하려면 어떻게 돼요? 많이 일하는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어.
그러면은 그게 만약에 맞다면은 그걸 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그러면 안 되면 사람을 더 뽑던가, 예, 사람을 더 뽑던가, 아니면 그 다음에 불법하면 안 되고, 불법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부득이할 때 회사가 더 했을 때는 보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다 그게 중요한 거지. 어.
대체 휴가를 준다거나 돈을 많이 준다거나 그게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 거기에 상응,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게 이제 이게 핵심은
제가 궁금해서 김기남 사장님, 예, 말씀하세요.
우리가 우리가 비즈니스를 할 때 돈을 벌기 위한 거잖아요. 근데 왜 돈을 버냐가 중요한 거죠. 인간이 잘 먹고 잘 살려고 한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을 벌려고 하는데 인간이 잘 먹고 잘 못 살아. 그 목적을 잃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이 기업은 조직이기 때문에 공동체 의식이 되게 중요한데, 어, 우리 뭐 어떤 특정 목표를 수- 그 어떤 특정 시기 안에 해내기 위해서 같이 열심히 할 수도 있죠. 근데 이게 이걸 그렇게는 지속 가능하지 않죠. 어.
아, 그 우리 김기남 디스플레이 사장님께서 삼성전자 대표이사가 되셨네요. 넘버원이 되 계셨네요. 이 사람 완전 진짜 독하거든요. 이 사람은 수석들은 일주일에 팔십에서 백 시간씩 일해야 된다는 주의예요. 그래야 일 좀 했다는 주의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사람한테 저주를 퍼붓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너무 슬프지만 뭐예요?
결과가 좋잖아.
너무 좋잖아요.
어.
오엘이디도 이분이 맡은 다음에 대박이 났어요. 이 사람이 만든 것만 다 대박이 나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김기남 사장님을 실력자라고 표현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엘리트라고 표현해야 되겠습니까?
Question mark지.
그렇죠. 그건 question mark라는 거예요.
음, 음. <clears throat>
예? 독하신 분, 진짜 능력 있으신 분 그렇게까지 말할 수 있지만 팔십 시간, 백 시간씩 일해야 된다는, 그럼 지금 삼성전자 우리나라니까 지금 우리나라 이 사람도 누구 백없이 자기 실력으로 큰 거거든요. 삼성이 그래도 진짜 멋진 것 중에 하나는 뭐 이재용 부회장 빼고는 그래도 이제 실질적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은 다 실력으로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건 좀 멋있는데 너무 이제 안타까운 거죠. 근데 그 아까 이제 다시 그 유튜브 레볼루션으로 돌아가면은 아, 제가 그 유튜브 레볼루션을 읽고 진짜 책 잘 쓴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추천해줘서 저도 그, 그 금방 읽었는데 그 사람에 대한 애정이랄까?
음. 아, 그러니까 엘리트의 마음이 넘쳐나죠, 진짜.
그게 구, 어, 어, 구구절절 느껴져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업의 의미와 거기 구성원들의 생각, 그리고 구성원 사-, 사람 각, 각자의 삶에 대한 고민이 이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음.
그래서 정말 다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구구절절 넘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유튜브가 더 좋아지고 더 믿음도 가고 음. 나는 돈 주고 책 써서 봤는데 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그 정도 하시는 분이 배달의 민족 지금 김봉진 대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기부도 많이 하시고 본인이 글도 잘 쓰시고 그래미 브랜딩도 잘하시고 그 다음에 기업 문화도 좋아요.
아유, 정말 아, 너무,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예. 예.
저는 김봉진 대표님은 엘리트로 인정합니다.
아, 진짜 그렇죠.
예, 엘리트로 인정합니다. 저는 그런 기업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렇죠. 예.
저희가 책을 쓰고 방송을 하는 이유도 그런 엘리트가 많아져야 된다를 알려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배달의 민족 뭐, 그 뭐지?
뭐 최고죠, 지금요.
어, 그 사내, 그 조직 문화 되게 좋다고.
아예 끝장나고 본인이 책도 뭐
어. 뭐 저야 뭐 거기 들어가지 않아, 않아봤지만 이렇게 주변에 들은 얘기로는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예 그거 들어보면 알죠. 아예 저는 뭐 업계 얘기도 많이 알기 때문에 뭐
음. 그리고 솔직히 뭐 그분이 돈이 뭐 일조 이렇게 있는 게 아니에요.
에 근데도 백억 기부하셨어요.
아닌데 백억 기부한 거야.
어.
<laughs> 되게 그거 쉬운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본인이 자기, 자기의 철학을 전파하게 책을 쓰시잖아요.
그렇죠.
소통할 수 있는 거. 음. 제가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엘리트에 대해서 막 얘기했는데 아, 책에 썼어야 되는데 안 쓴 말이 있어요. 엘리트와 실력자의 차이를 제가 정확하게 이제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 유튜브가 있는 거지. 어.
시, 실력자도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그럼.
실력자는 수익화를 걱정하고 엘리트는 생태계를 걱정해요. 그 생태계에는 수익화는 당연히 포함됩니다.
아, 좋은데?
그쵸? 끝장나죠?
아주 좋은데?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비슷한 얘기를 하려고 한 게 뭐냐면 그, 그 처음에 엘리트가 누구냐 이기적 이타주의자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건 이제 애덤 그랜트의 Give and Take에 나오는 용어인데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기적 이타, 이기적 이타주의자는 이기심과 이타심이 같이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이기심이라는 것은 야망인데 그 야망이 개인의 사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리더가 있어. 이 리더의 이기심이 되게 커요. 이게, 이 사람은 이기적 이타주의자야. 뭐냐면 이 사람은 거의 조직과 조직을 자기, 자기화시켜요. 근데 자기화가 조직을 자기 거라는 게 아니라 자기를 조직화시켜서 하는 모든 행위가 그가 하는 이기적 행위가 이 조직이 다 좋은 거예요.
음,
이 조직을 그 이용해가지고 자기 이익을 착, 자기 이익을 얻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이식, 이기심을 발휘하는데 이미 그 이기심이 이 조직 안에 투영이 돼가지고 하는 모든 행위가 이 조직의 이득이 되는 것입니다. 이기적 이타주의자예요. 이기적 이타주의자가 엘리트라고 했을 때 엘리트라는 사람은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게 중요해요. 내가 어떤 위치에 올라가면 영향력이 커지기 시작한데, 그러면 그 영향력이 내 주변에, 예를 들어 뭐 내 주변 사람들, 내 주변 생태계, 내 있는 조직에 어떻게 영향을 미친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면 나는 누군가의 롤모델이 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럴 때 그 영향력을 생각하게 된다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내 주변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고, 그 고민의 결과는 뭐냐면 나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어, 내 인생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한 건 생태계를 걱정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는데 이제 뼈 하나 또 때려주고 제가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또 생-, 듣고 싶은 얘기가 그걸 거예요. 맞아. 우리 리더도 착했으면 좋겠다. 이거일 거예요. 음. 근데 여러분, 제가 책에 이제 써놓은 더 강조하는 부분이 그건데, 또 여러분 실력 없는데 착하기만 한 리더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너무 제가 그러면은 극단 사고 실험을 해야 되거든요. 어떤 사람은 못돼 처먹었어. 근데 실력은 넘쳐나. 근데 어떤 사람은 실력은 더럽게 없어. 근데 더럽게 착해. 저는 누굴 선택할까요? 저는 무조건 못돼 처먹어도 실력 있는 사람 선택할 거예요.
아니, 나 그때 리더가 실력이 없는 자체가 악이야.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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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게 악이에요, 악.
<laughs>
왜냐면은 먹고 사는 게 문제거든요. 우리가 지금 말하는 리더는 뭐 비영리의 리더도 아니에요.
아니, 비영리도 실력이 있어야지.
비영리 리더도 똑같아. 실력이 있어야 돼. 왜냐면 지금 우리나라가 비영리가 실력 없는 조직이 되게 많거든요.
많지.
그러니까 안전망이 되게 어설픈 거예요.
왜 게다가 비영리는 뭐 실적으로 그, 그러니까 더해, 더 잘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예. 오히려 돈도 없는데 더 잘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안타까운 게 지금 왜냐면은 그, 그 제가 하나 얘기 드리면 우리가 첫 뼈아대 영상 당신이 뽑히지 않는 이유가 엄청 인기가 좋아요. 음. 이제 그러면 이제 몇몇 댓글이 다녀요. 뭐 이 새끼 뭐, 뭐 왜 열정페이를 강요하냐, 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제가 이제 뭐 거기 있는 거 다 읽어봤어요. 뭐 이제 좀 근데 막 그 다음에 이제 막 싫어해도 막 누르고 그러시잖아요. 근데 그 제가 보면 너무 안타까울 거예요. 그 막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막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이게 이런 뉘앙스로 써놓으셨어요. 이게, 이게 말도 안 되고 참 약간 이렇게 세상 이, 자기랑 공감을 안 해주는 게 뭐 답답하다 그런 거예요. 제가 강연하는 게 틀렸고 자기가 옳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안타깝지만 세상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냉정합니다.
냉정하지.
왜냐면은 거기 이제 뭐 제가 정확하게 뭐 연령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이렇게 하소연을 하거나 부정적인 댓글 다니시는 분들 좀 나이가 연령대가 어리실 확률이 높아요. 나이가 많으, 그러니까 근데 삼십 대부터 정도 돼서 이제 직장 생활을 경험하고 나면은 얼마나 세상이 냉정한지 알게 됩니다. 왜? 시스템이 좋아도 결국엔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평가를 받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얼마나 구구절절 맞는지 아시게 돼요, 진짜. 네? 그러니까 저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싫어요 찍는 분들도 막 짜증 나실 거예요. 좋아요가 너무 많이 찍혀 있으니까. 왜 이런 꼰대 같은 소리에 좋아요가 왜 이렇게 많이 찍힐까? 그거는 저희가 조작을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여러분이 찍는 거거든요. 그 영상이 우리 다른 영상에 비해 싫어가 압도적으로 높아요. 보통 우리 다른 영상이 구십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런데 그게 한 팔십, 막 팔 퍼센트 이래요. 그게 팔십오 퍼센트인가 그래요. 그게 상당히 우리가 좋아요가 낮은 편이에요. 그게. 근데 그렇게 싫은 소리인데도 좋아요가 그렇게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아까 저는 엘리트가 되고 싶거든요. 저는 엘리트는 아닌데 아직 엘리트가 되고 싶거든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얘기를 해줘야 되나? 여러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다 나아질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해주는 게 제가 엘리트가 되는 길일까요? 싫은 소리라도 조금이라도 여러분이 더 들을 수 있게 각색을 해서 뼈를, 뼈를 못 먹으면은 가루라도 만들어 갖고 파우더라고 안 되면 알약으로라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뼈를 먹이는 게 제 역할인 거거든요. 저도 좋은 소리만 하고 싶죠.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이 최고예요. 세상이 썩었어요. 예, 세상이 썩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요? 이민 가실 거예요? 이민 가면은 막 그럼 경쟁을 안 하고 막 천국에서 사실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이거 뭐, 이, 이 얘기를 한 천만 번 했을 것 같은데 과장해가지고 세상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저희가 다 인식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항상 얘기하잖아요. 진짜 내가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거를 먼저 생각하는 게 중요한 거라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저는 옛날에 저도 삼성 다닐 때 일단 돈 버는 게 꿈이었죠. 근데 지금 돈은 당연히 버는 건 기본이고 제 꿈은 세상을 바꾸는 게 꿈이에요. 그러려면 이 방법이 옳다고 믿는 거고요, 저는요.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피드백을 봅니다. 똑같이. 우리가 책에 썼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댓글 보면서 아, 다음에는 비슷한 얘기라도 조금 더 위트 있게 해줘야겠다. 그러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일, 왜냐면 더 많아봤자 어차피 십 퍼센트 느는 거예요. 왜? 팔십팔 퍼센트가 좋아하거든요. 그 영상을 본 사람 중에요. 결국 십이 퍼센트 늘리는 건데 그래도 이 모수가 커지면 십만의 일 퍼센트는 천 명이니까 천 명이라도 늘리자. 그게 내가 건설하고 싶은 생태계다. 그걸 이제 저도 깨닫는 거죠. 예? 아무튼 저희가 오늘 고 작가님이랑 음, 엘리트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음, 진짜 저는 우리가 이렇게 함께하는 구독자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독자 여러분, 책을 읽으시면 우리 다 엘리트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엘리트가 되려고 노력을 할 거고, 어, 저희가 말했던 아까 이제 막, 막 어떤 수익화나 뭐 그런 거에만 집착하기보다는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엘리트는 실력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엘리트는 실적을 고민하는 자가 아니라 어, 생태계를 거, 걱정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먼저 실력자가 되시고 음. 되셨을 때 실력 되는 영향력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생태, 어, 어, 생태계를 걱정하는 음.
그 정확하네, 순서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에피소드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